촌수는 일단 잘 모르면 더하기라고 생각을 하셔도 돼요. 무슨 말이냐? 보통 나랑 아버지랑 1촌 사이거든요. 또 아버지랑 아버지 아버지랑 1촌 사이예요. 그래서 나랑 할아버지는 1촌 1촌 넘어가서 2촌이 되는 거고 또 그 위로도 넘어가면 3촌이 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 삼촌이라는 게 뭐 내 고모, 이모, 외삼촌, 뭐 삼촌 이렇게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증조 할아버지도 나랑 삼촌 사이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. 자, 그렇게 따지면 왜 제가 단순 덧셈으로 생각해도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냐? 보통 이제 나랑 형제는 2촌인데 이거를 그냥 수학으로 이야기를 하면 공통 조상까지 올라갔다 다시 내려오면 한 칸, 두 칸이니까 2촌이다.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럼 내 형제랑 나랑 2촌이에요. 근데 내 형제가 형제의 손자랑은 또 자기 손자니까 2촌이거든요. 그럼 우린 뭡니까? 2 더하기니까 4촌이다. 이렇게 생각해도 되는 겁니다. 아니면 이게 어려우면 A랑 여기 C의 관계를 어떻게 볼 수 있냐? 물론 여기 나와 있긴 하지만 여기서 공통조상까지 C랑 A의 공통조상은 내 아버지거든요. 그럼 올라가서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이니까 사촌이다. 이렇게 봐도 되는 겁니다. 이 촌수 계산을 좀 어렵게 시킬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나랑 아버지가 1촌이고 나랑 할아버지가 2촌이고 어쨌든 한 칸씩 세대를 거슬러 갈 때마다 1촌이 추가된다는 것 정도는 좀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.